제가 자전거 통학을 했습니다. 한 10km 되는 그 거리에 있는 학교를 매일 자전거 통학을 했는데, 그 통학할 때 보면 한쪽에 그 논이 있었어요. 논이 있는데 하루는 제 혼자 자전거를 타면서 이제 결국 가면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될 건가, 내 진로는 뭔가, 내 삶의 의미는 뭔가, 뭐 내가 도대체 누군가, 뭐 이런 생각에 골똘히 하고 가는데, 옆에 그 논에 있던 벼들이 그때 그 가을에서 황금 물결이 막 치면서 무슨 하늘에서 무슨 그 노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 그런 뭐 착각이랄까, 뭐 그런 뭐 환상이랄까, 뭐 이런 것을 느꼈는데, 그러면서 속으로 야, 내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그냥 우연히 있는 게 아니다. 나도 뭔가 의미가 있겠다. 이런 그 생각을 그때 갖게 됐어요. 그런 그 내 자신에 대한 뭐랄까 확신 비슷한 것이 제 삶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. 뭐 이런 게 이제 중국의 고전 장자라고 하는 책이 있잖아요. 장자에 보면 땅의 퉁소소리, 또 하늘의 퉁소소리, 그걸 듣느냐 이런 말이 나오는데, 제가 그때 그때 장자는 알지 못했지만은 지금 생각해보면 일종의 하늘의 퉁소소리 비슷한 걸 듣지 않았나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. 제가 고등학교 때인데, 고등학교 때 제 사촌 형님이, 이종 사촌 형님이 그 연세대학교 신과대학을 다녔어요. 형님이 이제 대전 출신이기 때문에 서울에 있는 저희 집에서 같이 이제 그 학교를 다니는데 저하고 같은 방을 쓰면서 4년 같이 살았어요. 근데 저는 그때 고등학생이니까 그 형님의 책꽂이에 보면 그 연세대학교에서 배우는 그런 교과서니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그걸 들춰보고 했는데, 그 중에 보면 그 김하태 박사님이라고 연세대학교 그때 신과대학 학장하시던 분이 그 쓴 책에 보니까 신비주의는 종교의 정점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. 그래서 그때 뭐 신비주의가 뭔지는 몰랐지만은 그 한마디 말이 제 평생에 쭉 계속되는 그런 그 힘이 됐다 이렇게 지금 생각해 보면 그런, 그래서 김하태 박사님은 그 이후로 제가 미국에서 여러 번 만나 배우는데 저의 김하태 박사님의 그 한마디가 상당히 저에게 큰 영향을 줬다.